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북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잔대나물밥 시제품으로 잔대나물 비빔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눈앞에 보이는 건 사삼이라고도 불리는 잔대입니다. 잔대는 항암효과, 산후풍에도 좋고 맛까지 일품인 나물이에요. 잔대나물 비빔밥에 들어가는 재료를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당근, 두 번째, 애호박, 세 번째, 팽이버섯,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잔대예요. 잔대나물 비빔밥은 나물을 물에 불리는 과정이 필요 없어요. 대신 밥을 조리할 때 건조된 나물을 함께 넣고 촉촉하게 잠기도록 넣어주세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밥할 때 물을 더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촉촉하게 잠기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럼 밥을 지어볼까요? 짠! 1분 만에 완성되었어요. 신기하죠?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된 잔대나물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맛있는 간장 양념장과 함께 먹기. 이건 특급 레시피예요. 간장 10g, 물 10g, 참기름 5g, 매실청 2g, 다진 파 3g, 깨 2g, 다진 마늘 1g을 넣어줍니다. 잔대나물밥 위에 계란 후라이를 얹고 간장 양념장을 기호에 맞게 적당량 섞어 함께 드셔보세요. 잠시 천국으로 다녀올 수 있어요. 비빔밥이 질린다, 식상하다 생각되면 김밥으로 만들어 먹어보도록 해요. 김밥용 김 위에 잔대나물밥을 얹어주고 계란 지단, 햄, 맛살, 당근, 오이 등 맛있는 김밥 재료를 올려주고 돌돌 꾹꾹 말아줍니다. 맛있는 잔대나물 김밥 완성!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잔대나물비빔밥 출시하자마자 구매하러 가요. 안녕!